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한동훈이 결국 사퇴하고 그리고 비대위원회로 전환됩니다. 그럼 누가 비대위원장을 맡을 것인가? 자, 지금 김무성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죠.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공유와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최고위원 총사퇴로 인해서 여당 지도부가 붕괴를 했는데요. 친윤계를 중심으로 차기 비상대책위원장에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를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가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 취재인데요. 글쎄 얼마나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를 포함해서 복수의 중진 의원이 최근 회동을 갖고 차기 비대위원장 추천을 논의했는데 이 자리에서 김무성 얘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글쎄요, 김무성은 배신자 아닙니까? 아, 박근혜 대통령의 배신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체제에서도 사실상 배제됐던 인사인데, 그리고 국회의원도 아닌데 아, 김무성이가 비대위원장으로 온다? 김무성이의 의사는 지금 전해지지 않고 있는데요. 아, 지금 당 핵심 관계자는 아, 노컷뉴스가 통화를 했더니 아, 실명으로 거론됐던 것은 김 전 대표가 맞다. 아, 거론은 됐다. 연륜도 있고 당대표 경험도 있고 여러모로 현재 어려운 국면을 타개하는 데 적합하다는 의견이 나왔다. 그렇지만 그렇게 정해진 것은 아니다. 만약에 김무성이가 차기 비대위원장으로 검토돼서 또 그렇게 또 비대위원장이 된다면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로 인해서 조기 대선 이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이 김무성은 대선 출마는 안 할 것이기 때문에 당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뭐 경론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얘들 얘기는 지금 조기 대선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고 벌써 김무성이를 내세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습니다. 친윤계라는 놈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 가지고서 어떻게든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부활을 꿈꿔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그러니까 어, 탄핵이 되면 당을 안정화시킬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서 지금 김무성을 앉힌다. 이게 바로 친윤의 비겁함이고, 친윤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이 국민의힘은 배신자 정당이기 때문에 기회주의 정당이고, 그래서 역시 또 배신을 때릴 준비를 하고 있다. 아, 특히 권성동이 친윤이라 그래가지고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방어하지 않, 않겠느냐. 지금 민주당은 말이죠, 이재명이 범죄자지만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방탄하잖아요. 이재명을 욕하는 사람 봤습니까? 전현희라든지 뭐 김민석이라든지 정청래마저도 다 이재명 편에 서잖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편에 안 서잖아요, 얘들은.
왜 그런지 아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어차피 저 바깥에서 들어온 사람이다. 원래 우리 혈통이 아니다. 이겁니다, 이놈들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이제 우리 국민들도 저당 정당을 계속 지지할 것인지 보수 정당을 확실하게 바꿔서 새로운 정당을 만들 것인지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판가름해야 됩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정말로 살아 돌아오지 못하고 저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비호하거나 옹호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더 이상 국민의힘을 이제 우리 국민들이 버릴 가능성이 많고, 그렇게 되면 아마 대선에서도 저 국민의힘으로 승리를 거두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정말 방어를 하다가 힘에 붙여가지고서 방어를 못했다면 그래도 국민의힘을 지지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저 국민의힘이 먼저 새양쥐처럼 배에서 뛰어내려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버린다면 국민도 국민의힘을 버릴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아, 지금 관계자가 말하기를 김무성이는 대선 출마 의지가 없기 때문에 조기 대선 상황에서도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관리를 하실 뿐이다. 여권 상황을 잘 아는 관계자도 통화해서 객관적인 면이 있는 분으로 적합해 보인다. 대권 후보 중 안철수 의원이나 오세훈 서울시장과는 가깝고 홍준표 대구시장과는 관계가 안 좋은 편이다. 그러니까 김무성이는 안철수하고 오세훈하고는 어, 가깝고 홍준표하고는 관계가 안 좋은 편이다. 그럼 홍준표는 또 김무성이가 되는 것을 적극적으로 반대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권성동 원내대표와의 호흡도 중요한데 권 원내대표하고 김무성이는 호흡이 잘 맞는다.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 때렸던 그 핵심들이니까. 그래서 김무성의 가능성이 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저거 중진들이 떠드는 것이지 그전에도 뭐 김무성을 뭐 시킨다 뭐 시킨다 뭐 했지만 김무성이 아무것도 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무성이 얘기가 나왔다는 것이지 김무성이 된다는 것은 아니고, 어, 김무성이를 만약에 임명하려고 한다면 아마 강력한 반발이 또 있을 가능성이 있죠. 어, 물론 김무성이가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어, 지금 경륜이 필요하고 어, 또 대선에 자기는 나, 나갈 사람이 아니니까 대선에 뜻이 있는 사람이 또 나가면 공정성에 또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당연히 분열될 것을 우려하는 것, 그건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김무성이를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던 탄핵의 주범인데 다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다시 김무성이를 내세운다는 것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기정사실화하고 벌써 무릎 꿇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 그걸 생각해야 돼요.
왜 그걸 생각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김무성이가 경륜이 있고 어, 또 뭐 그렇게 욕심이 없고 대선에 그렇다 하더라도 저 사람은 우리를 탄핵시켰던 사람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으로부터 구하기는커녕 다시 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일조할 사람이고 적어도 어, 탄핵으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부활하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은 분명하다. 그것은 누가 봐도 명확한 일인데 불보듯 뻔한 일인데 그럼에도 결국은 한다는 것이 제후 권성동밖에 없다. 아니 또 김무성밖에 없다. 아, 지금 뭐 원내대표는 권성동, 다시 또 뭐 아, 비대위원장은 또 어, 김무성 이렇게 하면 야, 그 밥에 그 나물이다. 그러려고 한동훈을 쫓아냈냐라고 하는 또 이제 엄청난 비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 지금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김무성이를 받아들일지 이것이 또 다른 분열의 하나의 그 도화선이 될지 참 아, 지켜봐야 되는데 아, 저는 김무성을 안 된다라는 입장이고 우리 또 자유우파 우리 유튜브 언론들도 아마 김무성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관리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삼수갑산을 간다 하더라도 확실하게 보수 노선 그리고 배신 때리지 않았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갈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비대위원장을 맡는 것이 맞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것이 이번에 활약을 해준 나경원이나 윤상현 아니면 아예 김문수를 어쨌든 간에 뭐 노동부 장관에서 사퇴하고 한번 도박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 왜냐하면 김문수는 사실은 당 대표라든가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약간은 또 국회의원도 아니고 그래서 도박이라고도 뭐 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어차피 지금 아 지금 우리가 그리고 더운 밥, 찬밥 지금 가릴 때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가 국힘이 똘똘 뭉치고 도와주지 않으면 그리고 또 자유우파가 똘똘 뭉쳐서 도와주지 않으면 그 탄핵 심판에서 또 살아 돌아오기가 꼭 쉬운 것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피셜을 우리가 작동시켜서 무조건 이긴다 그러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런다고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대표가 중요하고 비상대책위원장이 중요한데 김무성은 윤석열 대통령을 그야말로 목숨 바쳐서 소위 견마지를 다해서 도와줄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도와줄 사람을 찾자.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되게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